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북구 산격동 경북대학교 농장문 쪽에 있는, 그러니까 복현오거리 인근에 있는 원룸이고요. 이백이십칠로 나와 있는 엠마우스빌의 원룸 한번 보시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서시면 오른 왼쪽에 신발장, 그리고 방에 에어컨 한 대 있고요. 침대와 옷장이 있는 이런 구조입니다. 부엌이 따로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이 활용하기 좋고요. 요 침대 밑에 수납장까지 있는 침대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이렇게 문으로 따로 구분되어 있는 좁지만 알찬 구성의 부엌, 여기 전기레인지와 싱크대 있고요. 그 밑에 세탁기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부엌 옆에 부엌 여기 칸이 나눠져 벽이 있는 화장실 되겠습니다. 네, 경북대학교 농장 방면 산격동에 있는 엠마우스빌, 그렇게 넓진 않지만 알찬 구성의 원룸이고요. 이백에 이십칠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